하나, 둘, 셋. 천구백사십칠 보스톤 화이팅! 쉬리, 태극기휘날리며 등 한국 영화사를 새롭게 쓴 작품들을 선보여 오셨는데요. 이번에 천구백사십칠 보스턴을 통해 대한민국 최초 국가대표 마라토너들의 실화를 진정성 있게 드러내주셨습니다. 네, 오른쪽 시선 왼쪽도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하정우 배우님 단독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 마라톤의 전설 손기정 역의 하정우 배우님입니다. 네, 영화 속에서 강렬한 카리스마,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진심 어린 연기로 극의 중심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네. 시선 오른쪽, 왼쪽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시완 배우님 단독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의 손기정을 꿈꾸는 불굴의 마라토너 서윤복 역의 임시완 배우님. 네, 외면과 내면 모두 실제 마라토너 같은 싱크로율을 자랑하면서 완벽한 캐릭터 소화력을 과시했습니다. 네, 시선 오른쪽, 왼쪽 다 골고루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상호 배우님 단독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보스턴 현지 코디네이터 백남현 역의 김상호 배우님, 국가대표팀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활약하며 극의 유쾌한 활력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네, 중앙, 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 자리 지켜주시고요. 하정우 배우님, 임시완 배우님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 단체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중앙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미소 부탁드릴게요. 왼쪽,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 시선. 네. 다음은 단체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강제규 감독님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란히 서주시고요. 중앙부터 함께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시선 왼쪽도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다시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일구사칠 보스톤 화이팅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일구사칠 보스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초 국가대표 마라토너들의 도전을 통해 꺾이지 않는 의지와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한 영화 일구사칠.